사도행전으로 드리는 가정예배. 말씀을 전하는 바울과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족이 함께 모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기도할래요. 우리 온 마음 다하여 작은 두 손 모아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뮤지컬 설교, 말씀을 전하는 바울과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 말씀. 아멘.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갔을 때 그곳에서 바울은 아굴라라는 유대인을 만났어요. 글라디오가 모든 유대인에게 로마를 떠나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얼마 전에 이달리아에서 고린도로 옮겨왔죠. 바울과 두 부부는 천막 만드는 직업이 같았기에 함께 묵으면서 같이 일을 했어요. 바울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유대인과 그리스인과 함께 토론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했지만 그들은 바울에게 대들며 욕을 했죠. 그래서 바울은 자기 옷에서 먼지를 털며 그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이제 나는 이방인들에게 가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 디디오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으로 갔어요. 유스도의 집 옆엔 회당이 있었죠. 회당장 그리스보와 그의 온 집안 식구가 주님을 믿었고, 이 소식을 들은 고린도에 사는 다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죠. 어느 날 밤 환상 중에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조용히 있지 말고 계속해서 말하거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 백성이 이 도시에 아주 많단다. 그러므로 아무도 너를 공격하거나 해치지 못할 것이다. 바울은 그곳에 일 년 육 개월 동안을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갈리오가 아가야 지방의 총독이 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합심하여 바울에게 몰려가 그를 재판정으로 끌고 가 고소했죠.
이 사람이 우리의 법을 어겨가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저 바울을 당장 감옥에 넣어주십시오. 여러분이 고소하는 것이 어떤 범죄나 나쁜 행동에 관한 것이라면 내가 들어주겠소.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 말하는 것은 언어와 명칭, 여러분들의 율법에 관한 것들 아니오.
그러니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하도록 하시오.
이 말을 하고 갈리오는 그들을 재판정에서 몰아냈어요. 그러자 그들은 회당장 소스데네를 붙들어다가 재판정 옆에서 마구 때렸어요. 그래도 갈리오는 이 일에 조금도 참견하지 않았답니다. 친구들, 바울은 어느 곳에 가든 예수님을 전했어요. 말씀을 전할 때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주님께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우리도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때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실 거예요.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산헤드린 공회에서 요한과 베드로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담대히 선포하리라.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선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 시간 가족이 함께 모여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가족이 나눈 기도 제목으로 소리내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작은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귀한 선물. 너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랑. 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뤄지는 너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아론의 축복 기도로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